태인아, 야 말이 쉽지 롱디 하면 안 좋다는데 다들 다들 막 헤어진다고 나한테.
야, 우리야 그거밖에 안 돼? 노래 다섯 곡만 만들면 올라온다니까?
약속했다. 너 진짜 빨리 와야 돼.
음, 태인이가 하면 진짜 이쁘겠다. 오케이, 좋아 좋아 됐어. 왜 이렇게 연락이 없어? 사랑해.
밥 잘 챙겨 먹어.
사, 사랑해 해야지 해야지. 태인, 나 끊었나?
여러분들의 드림 카, 저 이도하와 함께라면.
이번에 대박 계약을 하나 따냈거든? 얘가 나랑 초등학교 육 학년 때 같은 반이었던 거야.
Oh, Doas, I forgot you.
나 오늘 여자친구랑 진짜 중요한 날이라서.
Oh no, dude.
여보세요? 여보세요? 야, 이도하.
야, 이거 뭐야?
Oh my gosh. 기억이 안 나?
내가? 영상? 나 여자친구 보잖아? 나, 나, 나 죽어.
Oh no, 넌 is a superstar.
저 한번 안 만나볼래요?
Or 인생 망할 수도 있고.
과간이다, 과간이야. 너 내가 진짜 고민하는 게 뭔지 궁금하긴 해?